오, 뭐가 물렸어. 뭐 물린 것 같아. 오, 안 딸려오는데? 오. 자, 가불자고, 가불자고. 자, 가요. 가불자고. 와르르 가자. 자, 갑니다. 와르르 가자. 화이팅! 잡겠습니다, 민어. 낚시를 댕기면은 항상 이렇게 가득 싣고 댕깁니다. 어마어마하죠. 혼자 다녀도 장비가 어마어마합니다. 조명 장비에 뭐에 복잡하죠. 오늘 제가 할 로드는 다이와 서프파워 T500으로 쌍포로 할게요. 릴은 시마노 스핀파워고, 봉돌은 유동채비인데 직결채비로 해가지고 준비했습니다.
Nope.
쏘리 쏘리. 아무도 유튜브 관심도 없고. 오, 딸려간다. 살벌합니다. 어쩐지 나도 아니라고 생각했어.
Nope.
봉돌이 너무 흐르는 것 같으면 봉돌 바꿔볼게요. 지금 날파리가 장난 아닙니다. 살발이야. 이렇게 날파리 살발한 거 나 처음 봐. 아주 환장했어. 저것도 수초 걸렸는 갭이다. 난리 부르스를 치네. 여기만의 낚시법이 있어요. 조류가 세니까 그거 감안해서 낚시 잘해야 되거든요. 뭐야. 왜 안 해? 살짝 했나? 아, 또 옆으로 기울어지려고 그러네. 오른쪽으로 최대한 많이 당겨봤어요. 오른쪽으로. 너무 많이 흐르니까. 볼링핀 봉돌이라 쉽지가 않네. 많이 흐르는가 봐. 오히려 강성볼이 더 나을 것 같아. 얘가 흐를 것 같죠? 동그라서. 근데 오히려 더 안 흘러요. 솔직히 여기 온 목적이 대물이 나올 것 같아서 제가 판단이 맞는지 틀린지 그것도 확인하기 위해서 여기 왔거든요. 분명히 제가 생각했을 때는 여기는 대물급이 서식을 한다. 조류빨이 세기 때문에 대물급이 민어가 나오지 않을까 싶어서 여기로 왔습니다. 입질 왔어요. 입질에서. 입질 왔어요. 이게 문 건지 뭔지 모르겠어요. 입질은 지금 왔습니다. 요게 3,000원이에요. 요거 5개 들어있는데 요거 되게 좋거든요. 요거 꼭 사십시오. 요거만 하루 견딜 것 같아요. 보시면 이런 것 때문에 계속 흐르고 힘이 더 보태져 가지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놀라운 사실은 제가 진짜 미끼를 크게 달아놨거든요. 이거 미끼 봐봐. 오, 미끼 따먹었다. 헐, 대박. 오, 뭐가 물렸어. 뭐가 물린 것 같아. 오, 안 딸려오는데? 오, 왜 안 딸려와?
Nope.
아니, 고기 아니었던 것 같아. 이상하다. 툭툭 쳤는데 갑자기 안 딸려와 버리네. 봐봐, 이렇게 안 흐르잖아. 그럼 아까 문 것 같은데? 아, 뭐라 말을 못 하겠네, 지금.
제가 내일은 또 이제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할 거예요. 예. 아침에 아마 제가 이동을 하지 않을까 싶은데, view가 좋으니까 아마 그쪽에서는 해변 낚시를 하지 않을까 싶어요. 해변 낚시 기대해 주세요. 여기서 조과가 어찌 될지는 저도 몰라요. 일단 저는 여기가 조류발이 세고 하니까 민어가 나올 거라 생각을 하고 일단 왔기 때문에 혼미끼를 끼지도 않았고 낙지도 사실은 안 꼈어요. 지금 현재 어느 정도 물이 잔잔해지면 그때는 제가 시도를 해볼게요. 지금 현재로서는 아직 염장이 좀 있기 때문에 염장을 좀 쓰면서 할게요. 여기는 조류발이 그만큼 세다 그러면 민어가 상당히 좋아하는데요. 용호 방파제에서 민어 1m급 나왔잖아요. 95cm짜리. 그게 나왔다 그러면 그 물줄기가 이쪽 물줄기거든요. 그러니까 용호 방파제가 좀 위쪽이면 여기가 약간 아래쪽이긴 한데 여기도 물살이 워낙 좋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그 확률적으로 제가 온 거기 때문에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낚시도 생각을 하면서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합니다. 예. 그러면 대물 낚으실 수 있어요. 입질을 많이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참갯지렁이를 쓰는 게 좋고, 진짜 대물 민어를 찾고 싶은 분은 제가 볼 때는 삶는 것보다 그냥 생으로 낙지 다리 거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삶아서 줘야 된다고 그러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삶는 거는 별로인 것 같고 차라리 그냥 생 낙지를 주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제 말이 정답은 아니에요. 보통 삶는데 저는 안 삶는 게 나은 것 같더라고요. 2번 때 입질 왔습니다. 예, 민어 물 것 같아요. 저 낙지 낀 겁니다. 2번 때. 와가 아니라 진짜예요. 저 입질 맞죠? 저거 그쵸? 지금 물돌이 치는 거 아니에요. 물 때까지 기다리자고요. 왜 그러냐면 저게 다리가 길기 때문에 지금 섣불리 챔질하면 안 돼요. 살짝 릴링 한 번만 해줄게요. 일명 끄신발이. 또 초리대가 흔들렸거든요. 민어면은 100% 저거 끌고 갑니다. 100% 끌고 가요. 왜 근데 입질 감지기가 왜 반응을 왜 안 하지 근데?
확실히 맞죠? 뽕돌이 흐르는 거 없어요. 뽕돌 흐르는 거 없고 그대로 있어요. 지금 제가 그 릴링을 했는데도 지금 반응이 없잖아요. 뽕돌이 흐르는 게 없어요 지금. 이거는 낙지에 반응을 한다는 거는 제가 볼 때는 분명히 민어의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민어가 지금 예민한 것 같아요. 그냥 숨죽여서 지켜보는 거예요. 얘는 제가 1시간이고 2시간이고 놔둘 겁니다. 요거 참갯지렁이로 바꿀게요. 염장 말고 바꾸겠습니다. 자, 대물급 잡으려면은 자, 요렇게 끼워야 됩니다. 대물급 잡으려면 요렇게 큰 거를 끼워야 돼요. 한 마리 통째로 끼워야 돼요. 통깨기 보셨죠? 요렇게 끼워야 됩니다. 이거 통깨기식으로. 주댕이를 여기에다가 먼저 끼워서 여기에다가 놔요. 그러면 끼우면은 주댕이가 앞으로 가잖아요. 주댕이가 맨 앞으로 가잖아요. 그러면은 미끼가 잘 안 빠져요. 얘가 지금 염장한 것만 물어 뜯었네요. 이건 100% 맞습니다. 염장한 것만 물어 뜯어 가지고 그대로 올려놨네요. <laughs> 그래도 잡았다. 히히, 잡았다. 보이십니까? 잡았지요. 저 꽝은 안 쳤지요. 어때요? 잡았지요. <laughs> 그래도 나 고기 잡았다. 버려준다. <laughs> 자, 빠이빠이.